아침 출근길 지하철에서 지친 마음에 내뱉은 진짜 죽겠다는 말. 이 무심코 한 말이 하루 종일 무기력함을 확산시켰습니다. 연구에 따르면 부정적 언어는 스트레스 호르몬을 분비시키며 실제로 우리의 감정과 행동에 즉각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얼마나 많은 부정적 말을 무의식적으로 내뱉고 있을까요? 심리학자의 강연에서 5초 룰을 접했습니다. 말하기 전 5초간 멈춰 긍정적 언어를 선택하는 것. 과거 프로젝트에서 못할 것 같아라고 말한 후 실패한 경험과 해볼만 해로 바꾼 후 성공한 회의를 비교하며 깨달았습니다. 언어는 단순한 표현이 아니라 우리의 미래를 예언하는 도구임을 이해했습니다. 카페에서 커피를 쏟은 순간 평소라면 내 인생 항상 이래라고 말했을 겁니다. 하지만 이번엔 5초를 멈추고 우연히 연습할 기회가 생겼네라고 바꿔 말했습니다. 결과는 바리스타가 무료로 새 커피를 주며 웃어주었습니다. 작은 언어 변화가 예상치 못한 긍정적 결과를 낳았습니다. 2주간 힘들다를 도전이다로 바꾸며 기록했습니다. 업무 효율성은 30% 증가했고 주변 동료들도 우린 안 돼 대신 다른 방법이 있을 거야 라고 말하기 시작했습니다. 언어의 작은 변화가 개인과 집단의 에너지를 바꾸는 파급 효과를 확인했습니다. 이제 언어 선택이 단순한 습관이 아닌 전략임이 분명해졌습니다. 실천 기술 3단계를 소개합니다. 첫째, 손목밴드로 부정적 말을 인식하세요. 둘째, 피곤해를 잠시 쉬면 괜찮아질 거야로 대체하세요. 셋째, 아침마다 5초간 오늘 사용할 긍정 문장을 선택하세요. 당신의 언어는 뇌의 운영체제입니다. 5초의 의식적 선택으로 인생의 방향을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시작하세요.